와, 물이다.
บำรุง <laughs> โอเค thank you ขอบคุณ ค่ะ
Thank you. Could you keep this one?
โอ้ยไม่ โอ เคค่ะ
Okay. <laughs> Thank you. 오, 진짜 이거 대나무 엮은 소리가 나네요. 오, 되게 푹신푹신하고 움직여가지고, 오, 약간 아리아리한 느낌? 되게 튼튼할 거긴 한데 당연히. 오, 근데 조금 울렁울렁 되니까 신기하다. 제가 앞에 있는 설명을 정말 대충 읽었는데 이게 2016년에 만든 다리래요. 오래된 다리가 아니고. 근데 이제 이 끝에 가면 사찰이 있는데 그 사찰이랑 마을이랑 연결시켜주기 위해서 만든 다리라고 저는 봤습니다. 댕댕이들이 뛰어노네. 이렇게 보면 왼쪽으로 가면 temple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마을이고.
Jet planes in the night sky with you. Getting high in the sunrise with you. Getting through all the bad times with you. I wasn't missing a thing, now I do. And I wish that I could.
I know it's been a while. I know you're thinking the same. But I've been feeling like a moment can't go to waste.
네, Bamboo Bridge에 지금 쉬러 왔는데요. 일정이 좀 길고 시간이 많으면 여기 좀 몇 시간씩 쉬면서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원앙 소리가 계속 울리는 것도 너무 좋고, 소도 많고 새도 <laughs> 많고, 사람도 지금 그 코로나 때문에 거의 안 다니고 있거든요. 저기 다리가 저렇게 높이 있으니까 오히려 사람들한테 방해도 받지 않으니까 소들도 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고요. 여기 Pam Bok이라고 읽어야 되나? 이 폭포인데 150m 정도 된대요, 높이가. 그리고 뭐 예전에 관광객이 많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뭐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가까우니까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어요. 빠이 협곡, pai canyon을 보러 가는 중입니다. 여기가 그 일몰 때 오는 게 좋다고 해서 좀 빨리 밟아서 왔는데 오늘 조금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약간 석양이 이쁜 건 없을 것 같아요. 사람이 이미 많이 모여있네. 와, 여기 협곡이 규모는 작은데 오씨, 엄청 무섭네.
우와, 여기 난간도 없어요. 헐, 우리나라는 상상도 못할 일이다. <laughs> 난간이 없어. 여기는 길이 없어 보입니다. 저로 돌아야 되는구나.
You lift my heart up when the rest of me is down. You enchant me even when you're not around. If there are boundaries, I will try to knock them down.